네, 안녕하세요. 모터그래프 신승현입니다.
박홍준입니다.
신화섭입니다.
권지영입니다.
자, 이번 기사는 노사, 노사 이슈.
네.
첫 번째로 이번 주에 나온 것 중에 하나가 현대차가 임단협에 잠정 합의를 했어요.
네.
네.
예, 노조에서 밝힌, 노조입니다. 사측이 아니라 노조에서 밝힌 성과급, 이런 그런 것들을 합치면 평균 한 천팔백만 원 정도 지급을 한다고 해요. 투표 언제지?
이십칠 일입니다.
음, 그러면 이제 투표는 이십칠 일 할 건데 통과할까?
투표요. 아, 저는 사실 한 번 뒤집힐 가능성도 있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뭐 잠정 합의가 된 거랑 별개로 어쨌든 조합원들의 의견을 반영해야 되잖아요.
음, 네.
근데 뭐 요즘 이제 재계 소식 계속 보시면서 아시겠지만 성과급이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저희 또래 그 엠지세대라고 하는 그 세대의 불만이 상당히 많이 터져 나오기 때문에 아, 그 요즘, 네, 요즘 나오는 그 성과급, 대기업들의 성과급 불만에 대한 그게 좀 변수가 아닐까.
음. 네. 천팔백만 원인데?
천팔백만 원. 그러니까 저희가 볼 때는 되게 많아 보이는데 이제 논란이라고 기사가 쏟아지는 거 보면은 우리가 뭐 이만큼 작-, 작년에 이만큼이나 벌었는데 뭐 이거밖에 안 되냐, 우리가 뭐 이제 재계 몇인데 뭐 훨씬 저 밑에 있는 다른 기업들 성과급보다 못하냐, 이런 내부 게시판의 글들이 상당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현대차 내에서, 네, 현대차 내에서.
네네.
화석 기자는.
저는 일단 내용을 떠나서 제가 지난주에 현대차 노사가 금방 손잡을 거라 그랬는데 정말 금방 손을 잡아서 좀 뿌듯하고요.
음. 음. 음.
맞췄다.
저는 노조가 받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좀 후하게 줬어요.
음.
기본급도 칠만 오천 원이나 올랐고 그 격려금 같은 총액도 천팔백만 원이라고 하는데 아까 엠지세대 뭐 아니면은 사무직 이런 얘기 하셨지만 사실 그런 사람들은 소수거든요.
음. 음. 그렇죠.
지금 이 노조는 금속노조, 금속노조는 대다수는 생산직이거든요.
현대차 노조의 생산직, 예, 생산직이죠.
생산직이기 때문에 아마 통과될 것 같아요.
음.
좀, 예, 후하게 준 것 같아요, 사측이.
통과될 것 같다. 아, 예, 통과될 것 같다.
네.
지용 기자는?
저도 뭐 액수 이런 걸 떠나서 공교롭게도 오늘 현대차가 실적을 발표했잖아요.
예. 예.
작년보다 거의 이십이 퍼센트?
예.
이십 퍼센트 가깝게 회사가 돈을 많이 벌었기 때문에 노사의, 노사가 이런 요구를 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또 당연하다는 생각도 들고, 한편으로는 또
어. 예.
부럽고.
부럽다?
부럽지.
<laughs>
부럽지.
부럽다.
부럽긴 하죠.
부럽죠.
저는 뭐 비슷하게 가다가 마지막에 의견이 좀 틀어지는 게, 저는 노사의 잠정 합의안만 봤을 때는 어?
네.
올해, 그러니까 이 년 연속 무분규 합의를 했으니까 올해도 큰 별 무리 없이 합의를 하겠구나 라고 어제까지 생각했어요. 근데 오늘 그 실적, <laughs> 상반기 실적을 딱 보는 순간 이게 사람이란 게 견물생심이라고. 아, 실적이 이렇게 좋았다고? 아니, <laughs> 코로나십구에 그 다음에 반도체
반도체.
반도체 부족.
부족에 다들 힘들어 죽겠다라고 했는데 현대차가 이렇게 좋았다고? 그 실적을 딱 보는 순간 어?
왜?
노조에서 입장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
네. 올려준 게 이유가 있었다. 약간 그런, 아,
아니, 부족하다.
더 줘야 된다.
부족하다.
아, 아, 어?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음, 네네네.
견물생심이란 게 뭐, 그러니까 진짜 딱 그 실적을 듣기 전까지만 해도 이 자동차 업계 지금 분위기가 있잖아요. 뭐 르노삼성, 한국지엠, 쌍용 다 어렵고 힘들다, 뭐 구조조정한다 이런 분위기에 차 판매는 계속 막 뭐 안 된다, 출고가 안 된다, 반도체가 없다, 부족하다, 코로나십구로 힘들다, 다 힘들다고 해가지고 하는 상황에서 성과급 뭐 이렇게 천팔백만 원 준다니까 어 이거 괜찮네, 조건이 좋네, 합의하겠네 라고 생각하다가 실적을 딱 보는 순간 어?
네. 네.
좀 더 질러도 되겠는데?
네.
돈을 많이 벌었죠.
그럴 수도 있겠다고 생각이 드는 게 성과급이, 성과급이 이백 퍼센트거든요.
네.
근데 이게 작년 영업이익 기준이에요.
음. 그렇죠.
근데 올해 실적이 좋으니까 좀 더 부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뭐
음,
어.
문득 들긴 하네요.
음,
네. 일단 저는 그래서 이제 의견을 바꿨습니다.
네.
장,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어, 합의하겠네.
되겠네. 네.
근데 오늘 실적 보면서 어, 안 될 수도 있겠다. 아, 어쨌든 이십칠 일이니까 이십칠 일 투표를 하니까 이거는 진행을 하는 거고, 요 이어서 기아.
더 달라.
네.
기아. 기아는 어떻죠?
기아는 지금 협상이 결렬된 상태고요.
예.
노조는 파업을 하겠다고, 이 쟁의행위 투표를 하겠다고 선언한 상태입니다.
음.
어, 노조가 올해 기본급 구만 구천 원 인상에 성과급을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를 달라 이런 식으로 요구를 하고 있는데 이게,
어, 많이 달랐네.
영업이익의 삼십 퍼센트?
예.
네.
이게 사실 현대차 노조가 처음 요구했던 거랑 같은 수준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아마 기아도 현대차가 잠정 합의를 이룬 수준에서 좀 비슷하게 주지 않을까
음,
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실제로 매년 대부분 현대차랑 비슷한 수준에서 합의를
그렇죠. 예.
네.
해왔고요.
현대차가 합의하면 그 수준에서 기아차도 따라서 합의를 했었어요.
네.
예, 합의를 했고 했는데 기아는 이제 좀 볼 수 있죠. 이십칠 일까지 일단 좀 더 보겠다.
네, 이십칠일까지 볼 수 있죠.
<laughs> 지금 잠정 합의안 말고 이십칠 일까지 일단 이십칠 일까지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현대
만약에 통과되면 그 정도를 부르겠죠.
아, 통과되면 거기서 협상, 통과가 안 된다. 그럼 일단 기다려 보는 거죠.
네.
예, 기아는 뭐 그럴 것 같아요.
기아는 급할 게 없어 보여요. 뭐 당장 노조가 당장 파업하는 것도 아니고.
음,
이게 예전에는 이게 뭐 임단협을 하고 보통 여름에서 굉장히 투쟁이 많아서 하투라고 했거든요.
그쵸.
하투라고 했는데 요즘은 여름 휴가 전에 타결이 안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서 여름 휴가 갔다 와서 뭐 이제 추석, 추투까지, 추석 연휴 전까지 합의를 하냐 마냐.
네.
르노삼성 같은 경우에는 뭐, 어, 작년 것도
작년 것도 못했어요, 아직.
해 넘기고.
아직
<laughs>
<laughs>
작년 것도 못했어요.
네.
예, 그러니까 이 텀이 있어요. 여름 휴가,
연투입니다.
연두.
추석, 그 다음에 연말,
네.
연말.
요 시즌이 딱 있는데 요 시점까지를 약간 데드라인으로 보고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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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데, 어, 저는, 음, 여름 휴가 넘길 것 같아요.
분수형이 딱, 네. 음. 연휴가 넘기신다.
현대기아, 현대기아 넘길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어제까지와 다르게, 어제까지 제가 다른 데 패널로 나와 라디오 하면서 어, 이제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했다가 아, 마음이 바뀌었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지엠은 실제로 부분 파업에 돌입을 했어요.
네. 그쵸.
어제 진행을 했죠.
네.
네.
홍 기자, 이거 어떻게 돼요?
일단 뭐, 지금 좀 뭐 일단은 뭐 경고성 파업이다라고 하는 게 사측 입장인데, 일단은 사실 어, 대외적으로 그렇게 보기 좋은 상황은 아니죠.
음. 음.
일단은 뭐 이게 지금 이제 경영 정상화 발표해놓고 나서 이제 사측에서도 이러면 우리 투자 집행하려고 했던 것도 안 해요 하고 엄포까지 나보고 하면서도 계속 거의 매년 파업을 이어오고 있는 상태라서 좀 분위기가 그렇게 좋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네.
그나마도 좀 수출이 좀 되고 있는 상황인데도 이제 사측 압박성으로 이제 경고성 파업을 한다 그러니까 차라리 뭐 협상장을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경고성 파업이라는 게 좀 여론이 좋진 않죠.
음. 음. 이게 한국지엠은 쟁점이 임금 인상도 있긴 하지만 쟁점이 더 큰 게 신차 배정 아닌가요?
네. 네. 네.
신차 배정이죠.
일감이 중요하죠, 이분들은.
일감이 줄어드는 게 이미 확정이 된 상태잖아요.
네.
네.
트랙스랑 말리부,
네. 그래서
스파크도 그렇고, 네.
스파크도 그렇고.
그러니까 임금 인상을 뭐 임금 인상도 요구를 하고 있긴 하지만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긴 하지만 더 큰 문제가 이제 신차 배정.
네.
신차 배정이란 말은 고용 안정에 대한 게 가장 큰 것 같은데, 고용 안정에 대해서 사측에서는 확답은 주지 않고 있잖아요.
그쵸. 그쵸. 뭐 미래 투자 계획에 대해서는 늘 원칙적으로 뭔가 대답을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창원에 뭐가 배정이 돼 있고 부평에 뭐가 뭘 배정을 할 거다 이렇게만 뭉뚱그려서 얘기를 하지 언제 몇 월부터 이 차 양산에 돌입할 거예요 라고 구체적으로 뭔가 그걸 제시를 한 몇만 대 규모 이제 언제부터 양산 이런 시점을 주질 않으니까 사실 노조 입장에서는 답답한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지원 기자는 되게 생각이 없나요?
네.
노조 이슈는 항상 조심스럽던데 말을 아끼는. 노조와 엮이면 항상 말을 아끼는. 예.
한국지엠 화이팅!
<laughs> 이제 르노 삼성으로 넘어가서 르노 삼성은 다행히 삼 개월 만에 다시 임단협 교섭을 재개했어요.
네. 네.
교섭을 재개했는데 이 양쪽의 갈등의 골이 어, 어떻게 보면 아,
제일 심하죠.
많이 깊죠?
제일 심하죠.
그러니까 남들은 진짜 파업, 부분 파업한다, 뭐 싸움 투쟁한다 는 건데 노사 협상에 가면 그런 게 있어요. 그냥 뭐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근데 협상장에서는 막 목소리 막 높이고 하다가도 뭐 뒤에 가서 담배 피면서 뭐 커피 한잔 하면서 캔커피 한잔 하면서 막 이렇게 좀 뭐 이렇게 약간 푸는, 그러니까 인간적인 감정이 그렇게 상하는 경우와 협상장에서 대놓고 이렇게 드러나는 부분이 다른 경우가 많아요.
음,
노사 관계에서 협상을 할 때.
음, 네네네.
근데 르노 삼성 노사를 보면 분위기란 게 있잖아요. 진짜 감정이 상했다는 느낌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현대기아나 이런 데서 사측과 노조가 갈등을 분명히 보이는 것도 있지만 그거는 표면적인 거고, 이분들이 이제 뭐 같이 있을 때에 있는 것까지는 뭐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그 감정이 상하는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 르노 삼성 보면 실제로 감정까지 상하는.
네네.
특히 르노 삼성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희망퇴직까지 했기 때문에 노사 간의 골이 좀 더 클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음. 음.
그렇습니다.
직장 폐쇄 조치까지 사측에서 걸었었잖아요.
그쵸.
그 정도로 되게 좀 강경하게 좀 나가보다 보니까 좀,
근데 직장 폐쇄해놓고 풀었잖아.
네.
엑스, 엑스엠쓰리 만들어야 되니까,
그쵸. 네.
예.
수출해야 되니까.
아, 그러니까 이게 어 너무 좀 뭐랄까, 이게 어느 정도 일정 선이란 게 있는데 일정 선이 넘어간 상황이기 때문에 양쪽에 신뢰를 쌓는 관계부터 빨리 좀 해야 되지 않나, 아, 하나 해야 되지 않나.
네. 그렇죠.
그리고 노조에서도 조금 더 대승적인 차원에서 어, 협력을 좀 마음을 좀 오픈을 했으면 어땠을까 라는데, 물론 저희가 이렇게 외부에서 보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뭐 회사 각 회사의 정확한 실정이나 정확한 내용은 모를 수밖에 없어요. 저희도 듣는 근무하시는 분들한테 일단 들었기 때문에 뭐 노조 관계자분들이 말씀하시면 그분들의 시각으로 그분들의 입장을 저희한테 말씀하시는 거고, 사측 분들은 사측 분들의 입장에서 저희한테 말씀을 해주시는 거기 때문에 양쪽에 들으면서 어느 정도 필터도 해야 되고 뭐 중립적인 가치는 해서 전달 드리는 게 맞지만, 저희도 아무래도 정보의 차이가 있, 있거나 어, 하기 때문에 뭐 좀 다를 수도 있다는 점은 항상 예, 말씀을 좀 드리고 할게요.
네네. 그쵸. 네. 음, 네.
일단 노조 이슈는 뭐 현대차, 기아차는 연말, 월말 어, 현대차와 기아차는 월말 요거를 보면서 뭐 현대차의 잠정 합의안 투표 결과에 따라서 기아차도 영향을 미칠 것 같고, 한국지엠과 르노삼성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월말.
네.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